아니, 할머니, 더럽게 왜 이딴 걸 자꾸 애들한테 주냐고요. 더럽지 않아요. 깨끗하게 구웠습니다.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빨리 치워요. 저기요. 할머니한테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서연입니다. 올해 30이 되었고 얼마 전까지 다니던 회사에서 정리해고를 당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실직으로 인해 무력감과 불안감이 몰려왔지만 언제까지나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었어요. 새로운 직장을 구해야 했고 오늘이 바로 중요한 면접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새벽부터 준비를 시작했어요. 단정한 정장을 차려입고 거울 앞에 서보았습니다. 익숙한 모습이지만 왠지 모르게 낯설게 느껴졌어요. 지난 몇 개월간의 힘든 시간이 얼굴에 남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면접이 저에게 주어진 새로운 기회일지도 몰랐기에 떨리는 마음을 애써 다잡고 집을 나섰습니다. 면접 장소까지 가려면 꽤 걸어야 했어요. 출근길의 분주함 속에서 저는 묵묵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러던 중 어디선가 달콤한 붕어빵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순간 걸음을 멈추고 향기를 따라 시선을 돌리니 초등학교 정문 앞 작은 손수레에서 붕어빵을 굽고 계신 할머니가 보였습니다. 얘들아, 하나씩 받아가렴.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어린아이들에게 붕어빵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참 따뜻해 보였어요. 아이들은 할머니에게 공손히 인사한 후 갓 구운 붕어빵을 받아들고 행복한 표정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돈을 받지 않으셨어요. 궁금증이 생긴 저는 다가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붕어빵을 그냥 나눠주시는 거예요? 할머니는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어릴 적 학교 앞에서 먹던 붕어빵이 너무 맛있었거든. 이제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기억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말이야. 그 말씀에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단순히 붕어빵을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추억과 따뜻함을 선물하고 계셨던 거였어요. 저는 붕어빵을 하나 받아들고 그 온기를 손으로 느꼈습니다. 한입 베어 무니 어릴 적 기억이 떠올랐어요.
엄마 손을 잡고 학교 앞에서 사 먹던 붕어빵의 맛이었습니다. 그 순간 따뜻한 온기 속에서 잊고 있던 감정이 되살아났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함도 잠시뿐이었어요. 저 멀리서 고급 외제차가 멈춰서더니 세 명의 학부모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그리고 그들이 내뱉은 첫 마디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니, 여기서 이런 걸 왜 나눠주는 거죠? 학부모들은 눈살을 찌푸리며 서로를 힐끗 쳐다보더니 곧이어 거칠게 말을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길거리 음식이 애들 건강에 얼마나 해로운지 아세요? 한 여성이 콧방귀를 끼며 소리쳤습니다. 그러니까요. 요즘 엄마들이 얼마나 신경 써서 키우는데 이런 불량식품을 왜 줘요? 또 다른 여성이 비꼬듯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당황한 기색을 보이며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그냥 아이들에게 좋은 기억을 만들어주고 싶었을 뿐인데. 좋은 기억이요? 학부모 중 한 명이 비웃으며 말을 끊었습니다. 이게 좋은 기억이라고요? 아이들 건강 망치는 건 생각도 안 하세요? 그들의 말이 점점 더 거칠어졌고 저는 점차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호의로 붕어빵을 나눠주는 할머니에게 이렇게까지 몰아세우는 건 지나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학부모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당장 떠나세요. 이런 더러운 손수레로 아이들 입에 들어가는 걸 만든다니 끔찍하네요. 그 말과 동시에 한 학부모가 손수레를 발로 걷어찼습니다. 철제 손수레가 휘청이며 붕어빵 반죽 일부가 바닥에 쏟아졌습니다. 붕어빵을 굽던 기름이 흔들리며 위태롭게 튀어올랐습니다. 그만하세요. 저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몸이 저절로 앞으로 나가며 학부모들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이분이 뭘 그렇게 잘못하셨다고 이러세요? 학부모들은 당황한 듯 잠시 말을 잇지 못했지만 이내 눈을 부릅뜨며 저를 노려보았습니다. 긴장이 팽팽해졌습니다. 학부모 중 한 명이 저를 향해 손가락질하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무슨 상관이에요? 이건 우리 아이들 문제잖아요. 애들 건강을 걱정하는 게 잘못이라도 됐나요? 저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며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건강을 걱정하는 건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이 붕어빵이 정말 아이들에게 해로운 음식일까요?
깨끗한 기름에 정성껏 구워졌고 무엇보다 이곳에 오는 아이들은 기뻐하며 받아가고 있어요. 이분이 돈을 받으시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공격적으로 몰아세우는 게 과연 옳은 일일까요? 학부모들은 여전히 못마땅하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주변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게, 굳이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우리 어릴 때도 학교 앞에서 많이 사 먹었잖아. 그때는 괜찮았으면서. 몇몇 행인들이 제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렸습니다. 반면 일부는 학부모들에게 동조하는 듯 했습니다. 요즘은 먹거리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하잖아요. 길거리 음식은 아무래도 좀 맞아. 애들 위생 생각하면 찬성할 만한 일인데. 하지만 여전히 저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저렇게 무례하게 행동하는 건 아니지 않나요? 아무리 그래도 손수레를 걷어차는 건 너무한 거죠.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저는 다시 한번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 할머니께서 아이들을 위해 무언가를 베풀고 계시는 겁니다. 건강을 걱정하신다면 먼저 조용히 대화를 시도해 보시는 게 더 좋은 방법 아닐까요? 제 말을 들은 학부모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한숨을 깊이 내쉬며 손을 떨고 계셨습니다. 붕어빵 반죽이 바닥에 쏟아진 채 굳어가고 기름 냄새가 공기 중에 희미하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동안 한마디도 하지 않던 할머니는 결국 힘겹게 입을 여셨습니다. 나는 그냥 좋은 마음으로 했을 뿐인데. 목소리는 가늘고 떨렸습니다. 그동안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아이들에게 작은 기쁨을 주고 싶었을 뿐인데 예상치 못한 모욕과 조롱을 받으니 속이 타들어가는 듯 했습니다. 할머니의 주름진 얼굴에는 슬픔이 가득했으며 그 작은 어깨가 힘없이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할머니를 바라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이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한다니 도무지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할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니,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할머니를 응원하고 있어요. 제 말에 할머니는 눈물을 머금은 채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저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속에서는 분노와 안타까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이분을 지켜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손목에 찬 시계를 바라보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면접 시간이 불과 몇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자리에 남아 더 할머니를 위로해야 할지 아니면 면접장으로 뛰어가야 할지 머릿속이 복잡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면접을 놓치면 다시는 기회가 없을지도 몰라. 하지만 지금 할머니를 두고 가는 게 맞을까? 제 발은 움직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머리로는 면접장으로 가야 한다고 외치지만 가슴은 차마 그럴 수 없다고 버텼습니다. 만약 제가 떠나버린다면 이분은 또다시 혼자서 학부모들의 무례한 태도를 견뎌야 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달려가면 면접은 볼 수 있겠지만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없었습니다. 손을 꽉 쥐고 심호흡을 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선택처럼 느껴졌습니다. 무엇이 옳은 선택일지 저는 그 답을 찾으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학부모들은 여전히 할머니를 향해 날선 시선을 보내며 끝까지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더욱 거칠어졌습니다. 이봐요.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데도 버티겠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 건강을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이기적이시네요. 이제 당장 떠나세요. 이런 더러운 손수레가 아이들 앞에 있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요. 한 학부모는 아예 손수레를 두 손으로 밀어버릴 듯이 다가섰습니다. 붕어빵 반죽이 엉망이 되고 기름이 튀어 난장판이 된 바닥을 보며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단단히 이를 악물고 학부모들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만하세요. 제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습니다. 학부모들이 순간 당황한 듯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건강을 걱정하는 건 이해해요. 하지만 이렇게 사람을 모욕하고 손수레까지 걷어차면서까지 해야 할 말인가요? 뭐라고요? 당신이 뭔데 우리한테 따지죠?
한 학부모가 버럭 소리쳤습니다. 저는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확신에 찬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이분을 지켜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돈을 벌려는 것도 아니고 그저 아이들에게 작은 온기를 나눠주시는 분인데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여러분은 아이들을 위한다고 하지만 정말 그게 맞나요? 아이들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으세요? 그들의 표정이 일순간 굳어졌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쏠리자 더욱 불편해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건 예의와 존중 아닐까요? 주변에서 조용히 바라보던 몇몇 행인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맞아. 이건 좀 심했어. 저 젊은이가 옳은 말하는 것 같아. 그제야 학부모들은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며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 불쾌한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러다 소문이라도 나면 한 학부모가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결국 그들은 눈살을 찌푸리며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싸움이 쉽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할머니를 지킬 수 있었다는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숨을 돌린 순간 손목에 찬 시계를 확인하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면접 시간이 이미 지나 있었습니다. 설마 다리에 힘이 풀릴 것 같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전력으로 뛰었습니다. 숨이 가빠지고 심장이 요동쳤지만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간절함을 생각하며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식품회사 본사가 눈앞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건물 로비에 도착하자마자 곧장 면접장으로 향했습니다. 신발이 바닥을 울릴 정도로 빠르게 걸음을 옮겼습니다. 하지만 회의실 문을 열었을 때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발. 주변을 둘러보며 면접관들을 찾아보았지만 이미 모두 퇴장한 상태였습니다. 회의실 안에 정리된 서류들과 정돈된 의자가 상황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무력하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끝나는 걸까?
손을 꽉 쥔 채 눈을 감았습니다. 어떻게든 면접을 볼 기회가 남아있길 바라며 필사적으로 생각을 정리하려 했습니다. 회사 건물을 나서자마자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저는 근처 벤치에 털썩 주저앉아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손에 힘이 빠지고 어깨가 축 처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이렇게 끝나버린 걸까요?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쏟아질 듯 요동쳤지만 꾹 참았습니다. 저 자신에게 실망한 것인지 억울한 것인지조차 분간이 되지 않았습니다. 목까지 차오르는 감정을 겨우 삼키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길을 걷는 사람들은 아무 일 없다는 듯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만 홀로 멈춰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애써 손을 꾹 쥐었지만 손바닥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과연 제가 올바른 선택을 한 걸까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면접을 위해 달려가는 대신 그 자리에 남아 싸웠던 것이 정말 최선이었을까요? 만약 그때 바로 면접장으로 갔다면 지금쯤 이곳에 앉아있지 않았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그 자리를 떠났다면 할머니는 끝까지 그들의 모욕을 견뎌야 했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평생 후회하며 살아야 했겠지요. 그런데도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제 선택이 맞았다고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고개를 숙이며 다시 한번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하지만 확실하게 제 귀에 들어오는 목소리였습니다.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감기 걸리겠어요. 순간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목소리가 들려온 방향을 따라 시선을 돌리니 할머니가 인자한 웃음을 지으며 서 계셨습니다. 할머니의 얼굴에는 언제나처럼 온화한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 깃든 깊은 이해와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제가 어떤 감정을 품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신 듯 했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할머니를 다시 만나니 안도감과 동시에 또 다른 감정이 밀려들었습니다. 할머니는 조용히 제 앞까지 걸어오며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아주 용기 있는 선택을 했더군요. 할머니는 조용히 저를 바라보시더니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물으셨습니다. 혹시 이 회사에 면접 보러 온 거였어요?
그 한마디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저는 눈을 살짝 내리깔고 숨을 고른 뒤 억지로 웃어 보이며 대답했습니다. 네, 오늘이 1년에 한 번 있는 면접날이었어요. 하지만 제가 시간을 놓쳐버렸네요. 말을 끝맺기도 전에 목소리가 떨려 나왔습니다. 눈물이 차오르는 걸 느꼈지만 애써 괜찮은 척 웃어 보였습니다. 괜찮아요. 다른 회사 면접도 알아보면 되죠. 기회는 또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제 말과는 다르게 손끝이 가늘게 떨렸습니다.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따뜻하지만 깊은 연민이 깃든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이며 애써 미소를 유지하려 했습니다. 할머니는 여전히 조용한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에는 왜 지원하려고 했어요? 그 질문에 저는 잠시 고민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망설였지만 솔직하게 제 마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원래도 식품회사에서 일했어요. 음식 만드는 걸 정말 좋아했고 사람들에게 좋은 먹거리를 제공하는 일이 보람차다고 느꼈거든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제 말을 경청하셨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회사를 다니면서 점점 실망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돕는다는 게 행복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회사가 돈을 벌기 위해 품질을 희생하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그리고 직원들도 행복하지 않았죠. 제가 참지 못하고 회사에 반발을 했더니 바로 해고를 시키더라고요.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손을 꽉 쥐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지원하게 됐어요. 여기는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사람들에게 진짜 좋은 음식을 전하는 걸 목표로 하는 착한 기업이라고 들었거든요. 저도 그런 곳에서 다시 한번 열정을 가지고 일해보고 싶었어요. 할머니는 조용히 저를 바라보시더니 갑자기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아까 붕어빵 일도 그렇고 참 고마운 사람이네요.
저는 그 순간 누군가 나서주길 바라기만 했지 직접 행동에 옮길 용기는 없었어요. 그런데 당신이 나서줘서 정말 큰 힘이 되었어요. 저는 당황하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니에요. 전 그냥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할머니께서 좋은 마음으로 나눠주신 걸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가에 잔잔한 미소를 띄우셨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밝은 목소리로 한마디를 던지셨습니다. 그래서 합격입니다. 그 순간 저는 할머니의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뭐라고요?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다시 한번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당신 우리 회사에 합격했다고요. 저는 여전히 멍한 표정으로 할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할머니의 말이 귀에 맴돌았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회사에 합격이라니 무슨 말씀이세요? 할머니는 조용히 웃으며 가방에서 작은 명함 하나를 꺼내 저에게 건네주셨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받아들고 읽었습니다. 이정희 마이너스 대표이사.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손끝이 살짝 떨릴 정도로 충격이 컸습니다. 방금까지 저와 이야기를 나누던 붕어빵을 구워 아이들에게 나눠주던 할머니가 이 회사의 대표이사라니? 설마 정말 할머니께서? 할머니는 여전히 따뜻한 미소를 띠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내가 이 회사를 세웠고 지금도 운영하고 있답니다. 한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지금까지 겸손하게 저를 대하던 할머니가 이 회사의 최고 경영자라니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럼 아까부터 저를 지켜보고 계셨던 건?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보고 싶었어요. 단순히 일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인지. 그리고 당신은 충분히 그 자격이 있어요. 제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오랜 노력과 절망 속에서도 저를 진심으로 평가해준 사람이 바로 이 앞에 서 있는 할머니였다는 사실이 가슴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 이후로 정말 회사에서 저에게 연락이 오게 되었고 정식으로 출근하라는 말을 들었었지요.
회사의 문을 처음으로 통과하는 순간 저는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어진 기회를 소중히 여기며 최선을 다해 배워야 한다고 다짐했습니다. 첫날부터 업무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처음 맡게 된 부서는 제품 개발팀이었고 기존 직원들의 숙련된 업무 속도를 따라가기 위해 정신없이 메모하고 배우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다 어려운 거야. 천천히 해봐. 친절하게 알려주는 동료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실수를 할 때마다 차가운 시선을 보내는 사람도 있었고 서툰 저를 달갑지 않게 여기는 분위기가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가서도 업무 매뉴얼을 다시 읽어보고 부족한 부분을 스스로 연습하며 하나하나 익혀나갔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점점 손에 익어갔고 제 의견도 조심스럽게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소극적이었지만 작은 제안이 제품 개발 과정에서 반영되는 것을 보며 점점 자신감을 되찾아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내 행사에서 할머니이자 회장님이신 이정희 대표님과 다시 마주쳤습니다. 잘 지내고 있나요? 대표님은 여전히 따뜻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저는 조금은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아직 부족한 게 많지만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나아가면 돼요. 사람은 성장을 위해 시간을 들이는 법이니까. 그 말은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회사에서 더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 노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회사에서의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점점 더 많은 책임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중요한 프로젝트의 담당자로 선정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제품 개발이 아니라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회의실에서 발표된 기획안은 식품을 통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할머니와의 첫 만남이 떠올랐습니다. 붕어빵을 나눠주며 아이들에게 따뜻한 기억을 선물하던 모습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음식이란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방법일 수도 있겠구나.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는 식품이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도구라는 사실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가치가 바로 제가 이 회사에 들어오고 싶었던 이유라는 것도 말이죠. 프로젝트가 마무리되어 갈 무렵 저는 자연스럽게 초등학교 앞 붕어빵 가게를 다시 찾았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부는 날이었지만 아이들은 여전히 붕어빵을 받아들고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왔구나. 할머니는 저를 보며 반갑게 웃으셨습니다. 저는 이제 예전처럼 붕어빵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나눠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손수레 옆에 서서 반죽을 뒤집으며 아이들에게 붕어빵을 건네주는 제 모습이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것이 아니다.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추억이고 따뜻한 사랑이다.